안녕하십니까, 알파스트리트 파트너스입니다. 2022년 6월 15일 수요일 마감 시황 보겠습니다. 코스피가 또 저점을 깼습니다. 그래서 마감은 결국 1.8% 빠져서 2447로 마감을 했고요. 장중 저점이 2436까지 갔었네요. 2430대까지 갔습니다. 그래서 2430대라고 하면 거의 이제 코스피가 26% 이 정도 빠진 것 같아요. 올해만 봤을 때 17%, 18% 이렇게 빠졌거든요, 지금. 그래서 참 거의 경제 위기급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특히 코스닥 지수가 많이 심각한데요. 코스닥 지수는 오늘 800선을 깨가지고 799로 마감을 했네요. 네. 그래서 코스닥 지수 참 96년에 1000으로 시작을 해가지고 26년이 지나가지고 지금 799입니다. 참 어떻게 보면 어이가 없는 그런 지수죠. 참 한국거래소는 이런 시장 관리를 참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어쨌든 지금 참 위기 상황인데, 정부가 지금 뭐 대책이나 이런 거가 하나도 없어요, 보면. 예를 들어서 지금 증시 부양책이라고 할 만한 게 지난 정부에 이제 나왔던 거를 보면 공매도 뭐 일시적인 금지, 뭐 배당소득세를 한시적으로 인하한다던가 그런 여러 가지 정책들이 있거든요. 아니면 지금 외환시장이 불안하기 때문에 뭐 한미 통화 스왑이라던가 아니면 한국과 일본 뭐 통화 스왑이라던가 이런 식의 여러 가지 할 만한 조치들이 있을 텐데 모르겠습니다. 지금 뭐 하고 있는 건데 아직 결과가 안 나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직까지는 뭐 그런 뭐 뉴스 같은 게 나오는 게 없어서 참 답답합니다. 그래서 시장이 이렇게 계속 빠지는데 지금 뭐 멈출 만한 그런 게 없거든요. 계속해서 그냥 빠집니다. 오늘 같은 경우도 외국인이 4,600억을 팔았는데 사실 이것도 그렇게 많은 양은 아니거든요. 4,600억. 그렇게 많이 팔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지수가 아주 그냥 속절없이 밀리고 있습니다. 이건 뭐 정부 정책도 문제가 있겠지만은 사실은 이 개별 기업 문제도 있어요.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가 특히 지수의 가장 중요한 이제 기업인데 오늘도 또 저점을 깼죠. 그래서 장중에 60,200원까지 가가지고 거의 6만원을 깰 뻔했습니다. 그래서 막판에 조금 돌려서 60,700원에 마감을 하긴 했는데 삼성전자도 지금 보면 외국인이 엄청나게 팔고 있습니다.
그래서 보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지금 자기 자본이나 이런 게 많아요. 보면. 네. 지금 PBR이 1.3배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자기 자본이 300조가 넘는 기업이거든요. 정말 지나치게 많은 자본을 갖고 있다고 지금 지적을 받고 있죠. 그래서 이렇게 주식이 빠지면 뭐 자사주 매입 소각, 그리고 배당을 아니면 증액을 한다던가 이런 대응이 나와야 되는데 삼성전자도 지금 전혀 그런 게 나오질 않고 있습니다. 미국에 지금 많은 빅테크들이나 큰 기업들은 이렇게 주가가 하락하면 주가 방어를 위해 가지고 자사주 매입 소각, 배당을 증액하고 이러죠. 그래서 참 오늘따라 우리나라 이런 증시와 주식들이 참 실망스러운 그런 장인 것 같습니다. 네, 다른 한번 지표 좀 보시면요. 여전히 채권금리가 지금 오르고 있습니다. 계속. 우리나라 3년물 국채 같은 경우는 3.64%, 10년물은 3.78%. 3년물이 꽤 많이 올랐네요. 정말. 3년물이 이제 3.6%가 넘어갑니다. 그래서 물가에 대한 불안으로 뭐 국채금리 계속 올라가고 있고요. 국채금리가 올라간다는 거는 국채 가격이 계속 빠지고 있다는 거예요. 이제 국채 시장도 지금 꽤 위기라고 볼 수 있고요. 코스피 시장도 어쨌든 고점 대비 지금 26%, 27% 이렇게 빠졌기 때문에 상당한 지금 위기 상황입니다. 환율은 1290원대, 예. 거의 뭐 1300원 가까이 갔는데 이 1290원대가 지금 뭐 강력하긴 해요. 저번에도 1290원대까지 갔다가 좀 빠졌다가 지금 다시 또 1290원대 온 거기는 합니다. 네, 그 삼성전자 얘기를 좀 더 해보자면, 삼성전자가 보면 작년 1월 고점이 96,800원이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이제 거의 38%, 저점으로 봤을 때 38% 정도가 빠졌습니다. 그래서 정말 많이 빠진 거고요. 38%면, 네, 그래서 참 회사에 뭔가 문제가 있어야만 사실은 이렇게 빠지는 수치라고 볼 수 있는데, 그렇게까지 근데 사실은 삼성전자의 뭐 실적이나 이런 거가 어마어마하게 문제가 있는 건 아니거든요. 물론 지금 회사 자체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. 여러 가지 문제가 많긴 한데 그래도 올해 뭐 실적이나 이런 게 그렇게 나쁘지는 않을 겁니다. 근데 참 지금 많이 빠지고 있어서 내일이 일단은 관건이라고 합니다. 내일이 과연 이제 미국이 금리를 얼마나 올리느냐, 이거에 따라 가지고 좀 또 방향이 이제 결정이 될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내일이 어떻게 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미국 선물은 약간 오르고 있습니다. 미국 시장이 이제는 우리보다 조금 덜 빠졌어요. 처음에 이제 미국이 주도하는 것 같더니만 나중에는 이제 우리나라가 더 급격하게 많이 빠져가지고 이제 하락폭이 우리 쪽이 더 큽니다. 그래서 미국 시장 쪽이 조금 우리보다는 덜 빠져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. 네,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보시면, 오늘 참 그러고 보니까 특이한 뉴스가 하나가 있었던 게, 지금 50위 안에 안 보이네요. 밀려났나요? 아, 밀려났군요. 하이브가 지금 55위로 밀려났는데 하이브가 지금 25% 빠졌죠. 이 BTS에 대한 너무 의존이 크죠. 거의 BTS 하나로 의존하는 기업이라고 봐야 돼서 BTS가 이제 또 활동 중단 이런 뉴스가 나와가지고 오늘 25%가 빠졌습니다. 참 안정성이 없는 그런 회사네요. 확실히 이게 하나의 이런 큰 컨텐츠 이런 거 아니면 소속사라고 하면 연예인들 이런 쪽에 너무 의존을 하다 보니까 리스크가 참 큽니다. 25% 빠져버렸고, 또 IT 쪽이 많이 빠지긴 했어요. 네이버, 카카오가 3.3%, 카카오가 5%. 네. 그래서 이쪽이 좀 더 하락폭이 컸습니다. 네. 어쨌든 참 오늘도 이렇게 또 저점을 깨가지고, 참 어디가 바닥인지 예측이 잘 안 되는 그런 상황이네요. 네. 네, 오늘 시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